대신해주고 싶다고? 해주면 안 돼? 제발 대신해주면 안 돼? 자, 저 이거 이거 할 수 있는 사람 제발. 이거 이거 할 수 있는 사람. 안녕하세요. 뭐 할 수 있는 사람 말해보세요.
밑에 뗐네.
<laughs> 할 수 있는 사람 말해보세요. 뭐 해보라고.
하청의 하청. 이것이 모기업의 횡포.
<laughs> 아, 해, 해보라고. 뭐 없어 더?
어, 저 할 수 있습니다.
<laughs> 해볼 수 있다고요? 아니, 아니, 오케이. <laughs> 해보세요. 해보세요. <laughs> 안 되시는 것 같은데.
미, 미, 아, 잠시만요. 때문에 こんな感じで、ふわふわ、ぴょぴょ。
<laughs> 그, 괜히 열었나? <laughs> 괜히, 괜히 열었나봐.
이거 상품 줍니까 혹시?
아, 아, 상품이요? 상, 상품?
잘하냐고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이거 일 등 일 등 치킨 어때요?
일 등 치킨이요? 그, 알겠습니다. 뭐, 해보세요.
네. 자, 그럼
<laughs> 해보세요.
밑에 때문에 こんな感じでふわふわぷよぷよミラクル 오므라이스 상 오이시구나레
<laughs> 아, 나 잠깐만 너무 힘든데.
감사합니다.
자, 자, 너무,
그냥 치킨 줘라.
아, 너무, 너무 힘든데 듣고 있기가. <clears throat> 다음 분 없어요? 근데 아까 너무 강하긴 했어. 와, 진짜 어떻게 하는 거지?
아, 안녕하세요.
어, 오! 우와! 새로운 참가자.
밑에 때네. 혼나판 화화 쉼표 미라클 오라이스 오이시나.
아, 미쳤나봐. 아니, 미쳤나봐. 아니, 그리고 겁내 웃긴 게 말하고 바로 튀어. 바로 나가. 이거, 이거 치고 바로 나가. 어디 갔어?
여기 메이드 카페가 아니라요. <laughs> 아, 나만 못하는 거야, 진짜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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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, 오.
들려요?
네네네. 다음 참가자분.
왜 저렇게 안 해주는데?
밑에 뜨네. 겁나 까지네. 와, 삐야, 미라클. 오므라이스, 아이씨, 끝날. 감사합니다.
다음, 다음 도전자?
제가 해도 되나요?
네네, 가보세요.
見ててね、こんな感じで、ふわふわ、ハート、あ、뭐야,ふわふわ、ミラクル、うん、オムライスさん、美味しくなれ。
기타 어디 갔음?
기타! 아.
아, 하트를 직접 말하시는 분. 아, 아니, 잠깐만, 너무, 너무 다 쟁쟁한데요? 이거 어떻게, 어떻게 우승자를 가리죠? 지금 한번 뽑아볼까요? 더 이상 시- 그, 없는 것 같은데, 후보?
見ててね。こんな感じで、ふわふわ、ぴょぴょ、ミラクル、キュン、オムライス、おいしくなれ、きた。
<laughs> 지금 방금 누구야? <laughs> 잠- 잠깐만, 방금 누구야?
아, 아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들리죠?
네네네.
見ててね。こんなん感じで、ふわふわ、ぴよぴよ、ミラクル、キュン、オムライスさん、おいしくなれ。
이거 진짜 뭐, 우승자를 못 가리겠음. 잠깐만. 자,
아, 한 명 더요?
다른 데서? 아, 한 명 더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한 명 더요.
예, 그 서버라고 합니다.
네네.
이때 때는 겁나 카지네 하!
에?
우와, 우와, 뀨! 우와, 뀨!
네?
미라클! 뀨! 오므라이스 아우, 씨, 끝나!
솔직히 받은 돈 생각하면 그냥 다 줘도 되는 거 아닌가 라고 할 뻔.
아, 나, 나, 아, 아, 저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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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떼네. 미, 떼떼네. こんな感じで.
후아후아. 피어피어. 미라클. 뿅. 오므라이스 さんおいしくなれ. 땅. <laughs> 이 정도면 됐지? 이 정도면 됐지? 아.
박수 한번 주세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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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뭘 유튜브를 떡상을 해 이거 가지고! 아.